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는데 어, 오늘은 특별히 홀로그램 스티커 호석이 거를 갖고 왔어요. 일단 우편비 천 원, 택배 사천 원, 원가가 삼만 천 원이고 팔가는 만 사천 원이에요. 그래서 이 점 오 배를 에눌했고 오늘은 그리고 즉입시 택배비 포함해서 일 점 오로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왜 그렇게 많이 못 에눌 했냐면 오늘은 제가 재고, 그 뭐지, 시리즈 포카 재고를 좀 다 털어와서 아마 시리즈 포카는 좀 이게 끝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은 오늘은 재고 이제 안 나올 재고가 한 세네 개 정도 있어서 오늘은 그만큼 애를 많이 못했는데 정말 이쁜 도안만 갖고 왔으니까 일단 다 꺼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수명님, 효과님, 어, 쭈아님 공동 세 명 출처고요. 어, 시리즈 포카는 다 두 장씩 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 방탄유연님 출처고요. 뒷면은 공동 뒷면인데 앞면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렇게 있고 뒷면은 색깔만 이렇게 다르고 다 똑같아요. 이쁘죠? 이거는 민코타늘님 시리즈 포카 앞면만 빨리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무광 재질이에요. 이렇게 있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색깔만 다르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 금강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 이거는 뒤에 색깔만 이렇게 다르고 다 똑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색깔만 이렇게 앞면이랑 똑같고 뒤에 다 똑같아요. 이거는 비연언니 출처인데 이거는 멤버가 일곱 멤버잖아요. 근데 여기 시리즈에서 몇 멤버 조금 더 들어가요. 그래서 총 열네 장이 아니라 한 열여섯 장, 열여덟 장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남준이랑 태영이가 아마 한 번씩 더 들어가요. 여기 이렇게 더 들어갑니다. 이랑 은카 다홍님 이렇게 공동 출처고요. 이거는 이렇게 다 이것도 정말 예쁜 포카들인데 앞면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뒷면은 똑같습니다. 공통 뒷면. 이거는 비연님이랑 찐갱이연님 공동 출처고 어, 뒷면은 색깔만 빼고 어, 다 공동, 아 뭐래, 다 공통 뒷면이에요. 그렇지만 이거는 제가 색깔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보여드릴게요. 정말 예뻐요, 진짜. 이렇게 짜란. 이거는 비연님 출처인데 이게 시리즈 포카가 이렇게 다 시리즈 포카인데 출처가 다 비연님이랑 비서진진님 어, 공동 출처거든요. 근데 이게 열 멤버가 다 두 번씩 나와요. 그래서 총 스물여덟 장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래서 정말 이뻐요. 이것도 진짜 도안이 이렇게 이만큼 들어갑니다. 엄청 두껍죠? 또 어, 이거는 비언니 출처인데 이것도 멤버가 두 멤버씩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것도 이거는 제가 지금 그 한 장씩 갖고 왔어요. 이거는 양해 부탁드려요. 그래서 이거는 원래 두 멤버씩 들어가서 열네 장에서 이천 원씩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한 장씩밖에 없어서 그냥 제가 천 원 좀 안 되게 그냥 덤으로 쳐, 쳤습니다. 거의. 이거는 소명님이랑 은님 공처 공동 출처, 그리고 공통 뒷면이에요. 뒤에 앞면만 색감이 똑같고 뒷면은 다 똑같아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는 소명님 공동 출처, 이것도 뒷면이 앞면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이제부터는 앞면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포카는 소명님, 이호님, 러비님 공동 세 명 출처고 이것도 뒷면이 앞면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앞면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가고 뒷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 소, 소명님 출처, 이거는 태태고님 이렇게 여는 수봉투 한 장 들어갑니다. N차 거래할 때 출처 안 남기셔도 되는 정국이 정사각형 슬로건 한 장, 이거는 밀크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고 엽서 한 장, 이거는 하와이님 출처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방탄유니 아니면 하와이님 공동 출처, 그리고 이거는 사월님 공동 출, 아, 사월님 출처, 크님 다꾸 한 장, 이거는 다 뭐지? 비원언니 출처 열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쁘죠? 이렇게 열 장씩 들어가요. 이거는 이렇게. 이거는 비원언니 출처 도무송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가고, 아 이거는 막, 이거는 형 라인들만 들어가고, 이건 재고가 없어서 형 라인들만 들어가고, 이건 눈꽃하늘님 시리즈, 이거는 전 멤버 한 장씩 다 들어가고, 이것도 눈꽃하늘님 시리즈 전 멤버 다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홀로그램 스티커 제이홉 한 장 들어갑니다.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. 포카가 푸시박스 반 이상을 차지했고 거의 가득 찼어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 이거 구매하시면 제가 또 덤도 이제 다꾸도 많이 드릴 예정이고, 그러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그리고 전 영상 보시면 다른 것도 다 구매 가능하니까 그러면 다 다음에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모두 안녕.